오, 흐린 하늘인데 꽃들이 너무 선명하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드레입니다. 오늘 소호에 왔어요. 날씨 흐리지만 너무너무 꽃들이 선명하고 아름답네요. 물안개가 가득하니 이야, 시상이 절로 떠오릅니다. 갑갑한 일상에서 벗어나 이렇게 잠깐만 시간만 내면 우리 마음의 힐링을 마음껏 하고 갈 수 있는 이런 곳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야, 뜻하지 않은 광경에 또한 감탄하게 됩니다. 오, 그네. 세모시 옥새치마. 그네. 오, 꽃잎 떨어진 것 좀 보세요. 이야, 이쁩니다. 오, 바람이. 오, 바람이 새요. 우와, 여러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또 외출할 수 없고 밖에 나오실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서비스하고 있어요. 이야, 멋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울주 언양 소호입니다. 오케이 목장이라고 작은 골프장도 있고요. 산책하고 힐링하기에 너무 좋은 곳이죠. 이야, 아름답습니다. 맑은 날씨도 좋지만 이렇게 흐려서 물안개가 가득한 이 풍경 또 놓칠 수 없죠. 오늘같이 좋은 날, 오늘이 제일 좋은 날, 다음에 보는 꽃이 가장 아름다운 꽃.
이야. 안녕, 제 여동생. <laughs> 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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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짓을. 아, 그네. 휘, 휘 한번 타보시지. 애야가 타라고? 젖었잖아. 야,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지친 일상에 힐링하시고 마음과 눈이 즐거우면 육체도 더욱더 건강해진다는 거 아시죠? 네. 그래, 이 꽃잎도 한철이에요. 열흘 붉은 꽃이 없다 한 것과 같이 우리 인생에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것들도 한순간이고 즐거운 것도 한순간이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매 순간순간 맞이할 때마다 지혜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잘 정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오늘 이렇게 갑자기 <laughs> 촬영을 하게 됐지만 이 순간을 놓칠 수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공개합니다. 아무리 보고 다시 또 봐도 너무 멋있습니다. 멀리 보이시죠? 뿌연 이 가운데 있는 풍경이지만 내일이 날이 밝으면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떠오를 것이고 또 맑은 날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견디시면서 잘 보내세요, 여러분. 이 자리에서 계속 찍었네요. <laughs> 그렇지만 너무 좋았습니다.
깜빡깜빡깜빡 해야 돼. 자, 그래 갑니다. 으쌰! 야! 오! 그래 타는 기분 좋네. 자, 동심으로. 여심으로.
어휴. 우후. 중국 여행 온 것 같아요. <laughs> 야하. 우리 학생들도. <laughs> 아, 좋다. 아.
<laughs> 이야, 우후. 와, 아, 카페타운으로 들어갈 거예요. 바람이 좀 세요. <laughs> 춥지만 마음은 너무 상쾌하답니다. 으하하. 우. <laughs> 뭐야? <laughs> 아, 카페다운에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또 놓칠 수가 없죠. 대지의 싱그러움과 아름다운 꽃과 바람, 그리고 자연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힘, 그것을 오늘 만끽하고 있습니다. 하얀 꽃, 분홍색, 그리고 초록과 어우러져서 너무너무 이뻐요. 소나무, 안개, 바람. 아, 너무 멋집니다.
입니다. 삶은 우리에게 경험해보지 못한 순간들을 만날 수 있게 하고 또 새로움으로 설레이게 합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힘을 한번 내봅시다. 살아있으면 좋은 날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온답니다. 자, 이제 너무 추워서 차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멋지네. 이런 날은 또 오는 것도 정말.
차 안에 들어왔는데 차 안에서 보는 풍경도 이야, 멋있어요. 멋진 건 놓칠 수 없지. 자연과 책은 먼저 접하고 경험하는 자의 것이라 하였으니 오늘은 우리의 것. 우와, 이야, 좋습니다. 자, 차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야, 여러분 다음 기회에 또 만나요. 여러분들도 기회 있을 때마다 여행하시고 좋은 곳 있으면 여러분들이 먼저 선착순으로 가셔가지고 좋은 시간 마음껏 마음껏 즐기세요. <gasps> 와, 즐기세요. 여러분, 다음 기회에 또 만날게요. 안녕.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지금까지 안드레였습니다. 오, 이야, 오늘은 감동, 오늘은 감탄, 전에 맛보지 못한 새로운 풍경에 놀라고 맙니다. Oh my God, 꽃잎 떨어지는 거. 오, 너무 이쁘다.
오, 꽃길이 집으로 가는 길이 너무 예뻐요. 와, 꽃빛.
우! 오, 이야, 오늘은 감동, 오늘은 감탄, 전에 맛보지 못한 새로운 풍경에 놀라고 맙니다.